2024년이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우리는 벌써 한 해의 마지막 주일에 서 있습니다. 달력을 보고 있노라면 흘러가버린 시간의 아쉬움과 허전함을 함께 느끼곤 합니다. 우리는 그 많은 지난 날들을 후회를 하곤 합니다. 하루에 아침은 두 번 오지 않습니다. 흘러가는 세상을 붙잡아 줄 장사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2024년의 마지막 송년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선민 이스라엘의 광야 노정은 아름다운 장미 꽃밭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걸어온 광야 40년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저 선민 이스라엘의 광야 노정은 우리가 걸어온 길과 흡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40년 길을 생각하면서 그것은 마치 우리 신앙생활의 예표라는 것을 느껴봅니다. 이것은 저물어가는 2024년의 마지막 주일에 서서 그들이 걸어온 광야의 길을 회고함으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우리 모두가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 모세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그들이 지나온 광야길을 회고하게 합니다. 본문 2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그들이 엄마 아빠의 손을 잡고 출애굽했을 때는 정말 어린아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40년이 지나서 성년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기업을 받을 나이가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광야에서 무수한 경험과 훈련을 쌓았습니다. 광야는 그들의 학교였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보고 듣고 배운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많은 훈련과 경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쌓았습니다. 경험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최상의 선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광야에서 경험한 사실을 회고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날들을 돌이켜봄으로 얻을 수 있는 유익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유익이라는 단어를 쓰면 보통 좀 더 유익이 된다, 좀 더 얻을 수 있다, 좀 더 도움이 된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영적 세계에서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 유익이라는 단어가 대단한 단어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축복이고 우리가 어쩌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은혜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첫째, 우리는 지난 과거를 돌이켜볼 때 겸손해집니다. 우리의 실수와 죄악과 부족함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역시 우리는 무능한 인간임을 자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지난 과거를 회상하게 될 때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됩니다. 우리는 죄를 미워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의 고백대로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악을 행했다고 그렇게 바울이 고백했는데, 우리가 그러한 그런 경험을 많이 했던 줄로 압니다. 셋째, 우리는 지난날을 회상하게 될 때 한없는 위로를 받게 됩니다. 우리의 과거는 고난이 많았습니다. 또 불행도 있었습니다. 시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또 이곳에 함께하여 송년주일 예배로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우리가 지난 날을 회상하게 될 때 하나님께 대한 확고한 신앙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울 때 도와주시고 또 부족할 때는 채워주시고 슬플 때는 위로해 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과거를 회상할 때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23편 6절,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 평생토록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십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로마서 8장 35절 말씀, 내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아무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자, 세상의 모든 위기, 위험은 다 나와 있습니다. 단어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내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자, 기억하라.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첫째로 기억할 것은 그들이 지나온 길에 큰 어려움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지나온 광야 길은 고생스러운 길이었고 역경의 길이었습니다.
그 길은 수난의 길이었고 또 거친 길이었습니다. 그 길은 위험한 길이었습니다. 신명기 8장 15절. 거기에는 무서운 불뱀들이 우글거렸고 또 광야에는 독사들이 많았고 또 전갈이 있었습니다. 이 전갈은 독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도마뱀이나 곤충을 이제 쏘아서 잡아먹는데 사람도 쏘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쏘이면 기절하는 경우도 있고 또 생명을 잃는 경우도 있고 또 일주일 동안 고통을 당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광야길에는 물이 없었습니다. 또 광야의 살인적인 더위는 아무도 감당할 수 없는 더위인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러한 연단에는 반드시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하려 하심이라. 첫째, 이 연단의 목적은 우리를 겸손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또 천국에 들어가려면 필수적인 것이 겸손입니다. 인간은 주님이 떠나면, 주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 교만해집니다. 인간에게는 그런 어떤 죄성이 있기 때문에 자꾸 교만해지려고 합니다. 그 무엇 때문에라도 교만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실 때 우리는 겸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연단의 목적은 첫째, 겸손입니다. 둘째, 우리의 신앙이 참된 것인지 거짓된 것인지를 시험하여 보기 위함입니다. 연단은 우리를 시험해서 우리를 이제 승리하게 하는 것입니다. 셋째, 이 연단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 못한다는 사실과 하나님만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 줍니다. 예. 세상 것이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일은 없습니다. 근데 만약 우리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만이 인간을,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인간을 행복하게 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기억할 것은 광야 생활 중에도 풍성한 물자가 공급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을 내가 이제 계산을 합니다. 자로 재려고 합니다. 야, 이런 상황은 내가 이래이러해야 되는데, 또 작은 상황은 또 우습게 볼 수 있고, 자꾸 이런 것을 우리 스스로 판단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광야는 살 수 없는 곳이에요. 40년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다는 거예요. 아이가 엄마 아빠 손을 붙잡고 나오는데 그들이 모두가 커서 이렇게 자랐습니다. 하나님이 하루하루를 먹여주셨습니다. 햇빛도 구름기둥으로 막아주시고 밤에 추위도 불기둥으로 막아주셨습니다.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셔서 그들이 먹었습니다. 뭐 어떤 누가 광야를 연구해도 광야에는 살 수가 없는 곳이에요.
하루는 뭐 금식하며 며칠은 살 수 있겠죠. 그러나 어떻게 살아갑니까? 먹을 것이 없고 농사 지을 수도 없는 곳인데 그곳에서 정말 박토, 사망이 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땅에서 하나님은 40년을 그들을 인도하시고 먹이시고 축복하셨습니다. 만나를 양식으로 그들은 받았습니다. 3절 말씀. 또 4절에 보면 헤어지지 않는 옷을 계속 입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때를 따라 메추라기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들은 가면서 근데 자꾸 원망해. 주님은 계속 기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일으켜 주시는데 또 무슨 조금만 시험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또 불평 원망. 근데 하나님은 그 상황 속에서 최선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셋째로 기억해야 할 것은 광야 40년 동안에 하나님께 받은 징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채찍이요 훈련의 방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좋은 것이었던 나쁜 것이었던 광야에서 경험한 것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좋은 것은 감사하기 위해서, 떳떳하지 못한 것은 회개하기 위해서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자, 둘째, 모세는 이스라엘의 광야 여정에는 항상 시험이 계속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선민 이스라엘이 걸어가야 할 길은 시험이 그치지 않는 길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시험이 없기를 바랍니다. 또 불행이 없기를 바랍니다. 모든 환경이 정말 가장 내가 원하는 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의 어려움들을 하나님은 극복하고 이길 수 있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김으로써 우리가 성장하고 또 이김으로써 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또 이 땅의 복이나 하늘의 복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하려 하심이라. 갈릴리 바다에 풍랑이 잔잔할 날이 없듯이 크고 작은 시험이 그치지를 않았습니다. 그들은 시험을 이기기도 했지만 불합격의 쓴 잔을 마시기도 하였습니다. 광야 40년의 여정 중에 그들이 당한 시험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5절에 보면 그들은 마라라는 곳에서 마라에서 시험을 받았습니다. 또 출애굽기 16장 4절에 보면 그들은 또 신광야에서도 시험을 받았습니다. 출애굽기 17장 2절 3절에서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마라에서 받은 비슷한 그런 또 시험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받을 때 세상의 어떤 고난을 겪을 때 비슷한 고난도 겪을 수 있습니다. 또 모세가 십계명을 받고 있는 동안 아론으로 더불어 송아지를 만들어 섬김으로 하나님의 노를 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바란 광야에 진치고 있는 동안 12지파의 대표로 하여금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했습니다. 정탐하게 한 이유는 이 땅이 얼마나 아름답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인 걸 보라고 이렇게 보냈는데, 그 중에 12명을 보냈는데 열 정탐꾼이 부정적인 말을 했습니다. 불신앙을 갖게 되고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 그들은 민수기 16장 11절에 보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을 비롯해서 유명한 족장 250명이 작당해서 지도자 모세와 아론을 항명했습니다. 거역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것은 곧 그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게 된 것입니다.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는 민수기 21장 4절에서 9절 말씀 보면 길로 인해서 그들이 가는 길이 자기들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갑자기 불뱀들이 나타나서 많은 사람의 생명을 빼앗긴 그런 비참한 일도 있었어요. 물론 그들 중에 그 광야에서 그 모세가 세운 그 놋뱀을 바라본 자들은 모두 살아나는 그런 기적도 체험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였습니다. 창세기 22장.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시험은 우리가 다 알듯이 독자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치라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독자 이삭을 죽이기 위한 시험도 아니고 또 아브라함을 괴롭히기 위한 시험도 아니고 아브라함을 위대한 인물로 만들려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하였지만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은 스톱시켰고, 사실 나는 그 아들을 나는 받을 이유가 없다. 너를 시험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바치려고 했을 때 이 시험에 합격해서 사실 이 아브라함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위대한 아브라함이 된 것은 바로 이러한 시험에서 합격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보면 욥기서가 있습니다. 욥기서는 굉장히 그 위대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죠. 욥을 시험했습니다. 그 욥을 시험했는데 욥도 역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여 욥기 1장 2장에 보면 욥이 또 욥기서를 전체를 읽어보면 합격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욥도 정말 어떻게 보면 최악의 그런 시험을 받았지만 그것을 합격함으로 그는 위대한 인물이 되어서 성경에 욥기서가 이렇게 장장 40장 이상을 이렇게 실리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아마 이 세상에 존속하고 있는 동안 모든 사람에게 시험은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도 시험이 있고 믿지 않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험을 이기고 축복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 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오늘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시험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시험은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여러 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 말씀. 그래서 우리는 시험을 몇 개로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이 시험이 나에게 복을 가져다 주고 내 인생을 기적을 주고 또 나를 위대하게 세워준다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한 사실은 시험은 괴롭고 힘든 것이 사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유익을 위해서 주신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유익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유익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그런 은혜와 축복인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풍성한 결실을 위해서 자연을 보더라도 모진 서리와 비바람이 필요하고 또 단비와 햇빛도 함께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성장시키실 때 이 모든 것을 쓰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칭찬도 하고 또 상급도 주시고 축복도 주시지만 또 시험도 하시는 것입니다. 첫째, 시련의 목적은 성도들로 하여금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하는 신앙을 배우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둘째, 시련의 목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이걸 알아야 돼요. 시련의 목적은 시험을 통과한 후 더 강한 신앙을 심어주기 위한 것입니다. 마치 운동을 통해서 육신이 더 건강해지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이 그 시험을 통과했을 때, 합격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22장 12절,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건 뭐야? 하나님이 너는 합격했다. 너의 인생의 최고의 시험을, 내가 예비한 그 시험을 합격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시련의 목적은 영원한 세상에서의 유익 때문입니다. 유익이란 단어를 여러분 잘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1장 7절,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여기서 확실함은 개역 개정을 보면 시련이라고 나와요. 너희 믿음의 시련은 같은 의미로 쓴 것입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자, 주님 오실 때에 우리가 시련을 이렇게 잘 겪으면 이제 주님 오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자, 여기서 유익이 다른 단어로 쓰였어요. 칭찬, 영광, 존귀. 이것은 영원한 칭찬, 영원한 영광, 영원한 존귀를 말합니다. 천국에 가면 이제 그 지위가 낮아지지 않아요. 거기서 받은 상급은 떨어지. 이 땅에서는 우리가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어요. 우리의 감정에 따라. 그러나 천국에 가서 우리가 받은 것은 영원히 영원히 지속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시련의 목적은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 스스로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사람은 웃을 때보다 눈물 흘리면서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인생을 살면서 울어보면 알아요. <laughs> 울어보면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돼요. 사람들은 번영의 때보다 역경의 때에 더 많은 것을 깨닫습니다. 다섯째, 시련의 목적은, 자, 시련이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알아보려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인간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는데 목적이 있어요, 시련은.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전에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던 사람도 시련을 겪으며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한둘이 아니에요. 항상 우리 인생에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되돌리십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로, 불신의 길로 갈 때, 또 죄악의 길로 갈 때 하나님의 그 시험을 받고 또 고난을 겪으며 주님께로 돌아왔을 때 주님은 품어주시고 우리 인생을 회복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 인생에 그런 축복을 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섯째, 시련의 목적은, 자, 시련이 중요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죄에서 회개하게 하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국에 가면 요한계시록에 보면 거룩한 나라예요. 거룩한 자들이 들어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 땅에서 자꾸 깨끗하게 하기를 원해요. 주님은 우리에게 시련을 주시면서 우리를 자꾸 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계속 깨끗해 가요. 어디까지? 예수님을 닮아가라고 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우리가 본받게 하려고 계속, 그것은 기적적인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시련을 겪으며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이 내 안에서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더 깨끗하고 더 의롭게 들림받게 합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처럼 만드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더 이렇게 수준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이스라엘의 광야 40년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한 훈련장이요 또 축복의 학교였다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새 시대를 위한, 새 사람들을 위한 도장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셋째, 모세는 이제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고 들어갈 가나안을 바라보라고 지시합니다. 선민 이스라엘이 걸어온 광야길은 비록 수난의 길이요 시험의 길이었지만, 그러나 그 길의 결국은 영광의 길이요 축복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수난만 있고 시험만 있으면 그 길 누가 갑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구약과 신약, 구약 약속이에요. 신약, 둘 다 약속이에요. 우리에게 주시는 이 약속은 하늘에 속한 신령한 모든 복을 우리에게 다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약속을 우리가 붙들고 잡을 때 이것이 보여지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받은 사람이지만 우리가 불신하고 못 믿을 때는 하늘나라는 신앙의 세계는 믿음의 세계예요. 믿을 때 우리 앞에 나타나고 믿을 때 내 품에 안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길의 결국은 영광의 길이고 축복의 길인 것입니다.
그들은 광야라는 그 교실에서 믿음과 순종과 인내의 학과를 이수하는 동안 고생도 막심했고 유혹도 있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려는 그런 뜻이 계셨던 것입니다. 신명기 8장 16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이 겸손이에요. 하늘나라는 겸손할 때 축복을 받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면 그들에게 줄 축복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신명기 8장 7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아름다운 땅, 옥토, 우리 이제 표현하면 옥토를 주신다. 좋은 땅, 좋은 땅을 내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차지할 땅은 어떤 땅입니까? 첫째, 그 땅은 아름다운 땅이라고 하였습니다. 광야가 아니에요. 이제 광야를 지나면 가나안 땅은 광야하고 다릅니다. 그곳에서 농사도 지을 수 있고 그 수확을 얻을 수 있는 그 열매를 또 주님이 주시죠. 그래서 아름다운 땅, 그곳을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두 번째, 그 땅은 신명기 8장 7절 물이 풍성한 곳이라고 했습니다. 물이 없으면 농사를 못 짓죠. 물이 없으면 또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우리는 물을 또 마셔야 살기 때문에 그 땅은 여호와의 동산 에덴처럼 물이 풍성한 곳입니다. 물이 있어야 돼요. 물이 풍성한 곳이라고 말씀합니다. 셋째, 그 땅은 오곡백과의 산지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8장 8절. 넷째, 그 땅은 신명기 8장 9절 부족함이 없는 땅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다섯째, 그 땅에는 신명기 8장 9절 지하자원까지도 풍성하다고 하였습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계속 말씀하십니까? 자, 확실하다. 내가 오곡백과 부족함 없는 땅, 지하자원, 이런 모든 것들을 계속 반복하면서 하나님이 확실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아름다운 축복이 여호와께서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라는 말씀의 결론인 것입니다. 너를 축복하기 위하여 너를 내가 인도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마침은 더 중요합니다. 그 우리 인생의 시작, 또 예수 믿는 시작이 중요하지만 우리 인생 마치는 신앙생활을 하고 끝까지 하다가 마칠 때가 사실은 더 중요해요. 어떤 사람은 시작에만 초점을 맞춰서 우린 끝났어, 구원받았으니까 끝났어. 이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그래서 천로 역정이 그거 아닙니까? 끝까지 가야 결국 천국에 들어가게 되고 천국의 상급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시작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마침입니다. 결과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장래의 축복을 위하여 한때의 고난도 감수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항상 심은 대로 거두게 되었어요. 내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릴 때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리로다. 시편 126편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흘린 땀, 여러분이 흘린 눈물, 여러분이 받은 고난 헛되지 않습니다. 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성경은 약속, 구약, 신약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이란 세월 동안 고생을 한 것은 의미 없는 고생이 아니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뜻이 있는 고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사는 게 다 고난이에요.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고난의 길인데, 하나님이 나를 믿고 따를 때 내가 결론으로 너희에게 인생을 축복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축복을 너에게 주었다. 또 이 땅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얻었듯이 우리 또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도 필요하다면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고난만을 예찬한 분이 아닙니다. 그들로 하여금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은 마침내 복주기 위한 준비요, 자격을 갖추기 위한 훈련이었다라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는 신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은 확실한 분이세요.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모든 것, 모두를 알지만 나 한 사람 한 사람을, 나 한 사람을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내 인생의 길을 예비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야 그 축복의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이지, 내 스스로 간다면 그 정도를 벗어나게 되는 것 아닙니까? 주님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창조주 하나님, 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즉 이스라엘의 광야길은 세상의 그런 길이 아니고 참 은혜의 길이고 축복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비록 그들은 광야의 고생을 하였지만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떠난 것은 보다 더 큰 축복입니다. 비록 마실 물이 없어서 허덕였지만 반석을 통해서, 세상에 그런 일이 어디 있어요? 반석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물을 냈지 않습니까? 그 200만 명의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마시면서 하나님의 기적 속에서 그들은 사실 사는 것입니다. 비록 전갈에 쏘일 수 있고 독사에게 물릴 수 있었지만 만나의 축복이 있었고 또 헤어지지 않는 은혜의 옷을 그들은 입고 살았습니다. 그들은 그리고 아픈 사람이 없었다 그랬어요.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특별한 그 아주 그 사지에서 죽을 곳에서 건강하게도 주님께서 축복을 하셨습니다. 그들은 좋은 집, 안정을 포기해야 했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축복을 해 주신 것입니다.
돌고 도는 길이었지만 아름다운 땅에 이르는 길이었고, 비록 시험이 그치지 않는 그러한 삶이었지만 마침내 가나안의 축복의 땅에 들어가는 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아주 믿음으로 외칩니다. 대망의 축복의 땅을 바라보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소망의 땅을 바라보라. 고생 끝에는 낙이 있다. 이스라엘에게는 소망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경험했던 광야 40년을 회고해 볼 때 고달픈 길이었습니다. 원망도 많았고 비난도 많았고 시험도 그치지 않았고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가나안 땅이 그들의 눈앞에 보였습니다. 갈망하고 그리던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 그들에게 보였습니다. 축복의 땅이 그들 앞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저 땅이다. 저 땅을 바라보라. 그 땅을 바라봐라. 믿음으로 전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생각해보면 우리도 이 한 해 동안 광야길을 걸어오지 않았습니까? 시험도 많았습니다. 또 고난도 많았습니다. 목도 말랐습니다. 또 애도 탔습니다. 변화도 많았습니다. 눈물도 많이 흘렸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새해가 어떤 길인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송년주일에 우리 주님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새해, 미지의 새해를 주님과 함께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승리의 행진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해를 마치는 이 마침과 함께 희망의 새날을 받아보는 축복이 넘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